블락 가까워지니까 마운트업 일부 하고 있고 계속 워킹 중 쫓고 있는 것 같아요. 음 리그로 봤다 리그로 노스쪽에 리그로 보여요 리그로 디스레이 7레벨아백백 서스백 7레벨 자, 내비치 보고 디스운트홀드홀드음 가까워. 그스지 고시 이스트 샬로. 아, 오프 1, 이스트 샬로. 갖고 웨스트로 웨스트 웨스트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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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웨스트백.

프로트스 프론트 스이 펜탱 다 죽는다 <laughs> 여러분